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 날이 굉장히 따뜻하죠. 네. 오늘 도롱이를 입고 나왔더니 막 아까 땀이 나가지고, 예, 막 12시, 1시에는 땀이 나가지고 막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오늘 일요일인데 뭐 일요일인 만큼 뭐 콜 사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제 썸네일을 지금 방송 들어오시면서 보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단가가 처참합니다, 오늘. 네, 진짜 처참한 단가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미션도 없고 그냥 생짜로 타고 있는데, 이 영상을 지금 원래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릴 때 무슨 뭐 정보를 드리거나 뭐 아니면 뭘 배민한테 요구하거나 뭐 이럴 때 영상을 이런 내용으로 주로 영상을 올렸는데, 지금 오늘 일요일 이 영상은 저의 그냥 한탄입니다. 한탄. 예, 일하다가 힘들어가지고 지금 3시 반쯤 됐는데 일하다가 힘들어가지고, 예, 영상을 한번 올려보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타도 타도 정말 타도 타도 돈이 안 되고, 아, 정말 미치겠네요. <laughs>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냥 들어가서 그냥 집에 가서 고기 구워가지고 삼겹살에 소주나 먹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, 아, 참 현타가 오는 그런 날입니다, 진짜로. 예, 너무 좀 힘든 일요일이네요. 일요일 치고는 진짜 최악의 일요일인 것 같습니다, 오늘. 예, 해도 해도 돈이 올라가질 않아요. 이게 뭐 돈이 좀 올라가는 재미가 있어야 일요일이 좀 재밌는데, 아, 이거 진짜 죽겠네요. 예, 그래서 오늘 좀 한탄을 여러분들께, 시청자분들께 좀 제 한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예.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지금 모르겠는데, 물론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, 조금 저처럼 이렇게 좀 타도 타도 돈이 안 올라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아, 그래도 뭐 어쨌거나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어쨌든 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타는데 진짜 현타는 오는 그런 일요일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짧게 이렇게 제 한탄으로 잠깐 쉬면서 영상 남겨봅니다. 여러분들 오늘 화이팅 하시고, 수익이 지금 저처럼 안 좋게 나오시는 분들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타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세요.